안녕하세요. 한샘 인천 9월점입니다. 요즘 입주가 아주 핫한 곳이죠. 오늘은 시티오씨엘 1단지 84B 타입의 가구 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편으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공간인 안방의 가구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2편은 알파룸으로 2편도 기대해주세요. 일반적으로 안방은 넓은 공간이다 보니 다양한 배치를 할 수 있지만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로는 안방을 호텔처럼 넓게 쓰는 호텔 침대 형태. 두 번째로는 수납의 해결을 위해 붙박이장과 침대를 같이 넣는 형태입니다. 안방은 가로 3500, 세로 3600의 크기로 대략 4.7평의 일반적인 사이즈인데요. 우선 첫 번째 형태인 호텔 침대 형태부터 보겠습니다. 이곳에 호텔 침대 형태로 놓는다면 가로 3500 공간을 활용하는 방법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화장대와 욕실, 드레스룸을 이용하는 동선이 효율적으로 되며 베란다를 사용하는 것에도 간섭이 없는 형태이며 가구가 배치되었을 때도 예쁘게 세팅됩니다. 호텔 침대도 여러가지 형태가 있는데 가장 보편적인 형태는 이렇게 KK 사이즈의 침대를 넣고 좌우를 패널로 꾸며주는 형태입니다. 침대를 바라보았을 때 좌측에는 짧은 사이즈의 패널과 협탁을 넣어서 동선을 확보해주고 우측에는 큰 사이즈의 패널과 간이 테이블을 넣어 간단한 미니 서재 형태로 만듭니다. 우측에 큰 사이즈를 넣어서 드레스룸과 화장대 이용에도 간섭이 없게 만드는 형태입니다. 실제로 설치하면 이런 느낌이 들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슈퍼싱글 침대 두 개를 넣는 형태입니다. 침대 두 개를 넣으면서 가운데에 협탁을 배치하여 비즈니스 호텔 느낌이 나면서 서로 편안한 숙면을 취하는 형태입니다. 침대의 우측 부분은 화장대와 드레스룸 이용을 위해 공간을 남겨주시는 센스. 남는 공간에 조명을 넣는다면 인테리어는 끝이겠죠. 침대의 맨 좌측은 공간이 없는데 가운데에 패널과 협탁을 넣음으로써 동선이 확보됩니다. 그래서 서로의 수면을 방해하지 않는 구조입니다. 만약 첫 번째처럼 침대의 좌측에 패널을 넣는다면 이런 형태로 설치가 되는데 이렇게 설치할 경우 화장대와 드레스룸을 이용할 때 침대를 넘나들어야 해서 권장하지 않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제안하는 사람을 만난다면 당장 그곳을 피하세요. 그럼 슈퍼싱글 두 개를 넣은 이미지를 한번 볼까요? 어떤가요? 실제 호텔 느낌이 나시나요? 자, 그럼 두 번째로 넘어와서 붙박이장과 침대를 함께 설치하는 구조를 보겠습니다. 붙박이장은 가로 3500 공간을 활용해서 설치하는 게 베스트인데요. 한 가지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이 날개벽이라고 하는 벽인데요. 집마다 조금씩 사이즈가 다르지만 84B 타입은 이 날개벽이 붙박이장보다 살짝 얕은 집이 많습니다. 그래서 붙박이장 설치하는데 고민이 정말 많으신데요. 답은 간단합니다. 시공 이미지를 한번 볼까요? 정면에서 바라보면 이런 느낌으로 시공이 되고요.
이렇게 화장대 쪽에서 바라본 모습을 보시면 붙박이장이 날개벽보다 살짝 더 앞으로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빈 공간이 생기지 않게 가벽 마감을 해서 마감도 예쁘게, 장을 앞으로 살짝 당겨서 결로도 예방하고 가벽 마감을 해서 마감도 예쁘게 시공하는 겁니다. 그리고 붙박이장 맞은편에 침대를 세팅합니다. 협탁을 베란다 쪽으로 배치해서 베란다 이용 동선도 확보해 주시고요. 어떤가요? 수납과 침대 모두 해결이 되었죠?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나 배치가 고민이시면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한샘 인천 구월점을 찾아주세요. 그리고 2편인 알파룸을 드레스룸으로 만드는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한샘 인천 구월점이었습니다.